안녕하세요. 희재TV의 희재입니다. 오늘의 장르는 제가 디자인 미술로 돌아왔는데요. 이렇게 보시듯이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네, 어떤가요? 예쁜가요? 여러분들 생각에 좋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네, 왜 이렇게 디자인했냐면요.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것도 만들고 저런 것도 만든다. 이걸 만들어서 따라하고 싶어져가지고 따라해봤어요. 만드는 시간은 5분 정도 걸렸고요. 뭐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 만들어보세요. 어디서 만들었냐면은 이 우주 어딘가 지구라는 행성에서 만들었어요. 여러분이 지구라는 행성에 살고 계시면 한번 만들어보시는 걸 추천해요. 네, 여러분 그래서 결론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